안녕? 이름이 뭐야? 너 이름 뭐야?
줄이야.
준이야. 몇 살이야, 준이?
난 줄이야.
너 준이야? 잠깐만. 넌 이름이 뭐야? 안녕? 안녕 해야지.
안녕.
아이, 너 어디다가 안녕을 하는 거니?
안녕.
마술사. 너 이름 뭐야?
안녕.
마술사.
넌 누구야?
나? 카메라지. 너 누구야?
넌, 넌 눈 뜨는 건 누구야?
나 카메라야. 잠깐만, 다시 준이한테 간다. 안녕? 너 누구야?
피지야.
필이야. 필이 몇 살이야? 다섯 살. 아, 귀엽다.
난 한 살이야.
너 한 살이야? 너 왜 한 살 됐어? 다시 애기 됐어?
한 건데 드, 드는 것만 내가.
와, 이거는 우리 딸이 만들어준 소바입니다. 이건 어떻게 만들어줬어, 아빠한테 소바?
잘.
잘. 고마워.